안녕하십니까. 힐링 주신입니다. 여기는 꽤 깊은 산골인데요. 비는 오지 않았지만 워낙 깊은 산골이다 보니까 앞에는 물도 꽤 많이 흐릅니다. 물줄기가 지금 두 줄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왼쪽에서 하나 내려오고 오른쪽에서 내려오는데요. 예, 물이 상당히 많이 고여 있습니다. 여기는 아마 지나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하나씩 작은 돌탑을 쌓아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색상이 아주 산에 옅은 초록색과 소나무는 약간 짙은 초록색으로 또 하늘은 파랗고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일단 보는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고 즐겁고 밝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멋진 계곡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신선한 공기를 쐬면서 한번 저 힐링 주신과 함께 산야초를 찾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 식물은 제가 처음 보는 식물입니다. 꼭 칡넝굴처럼 이렇게 감고 올라가는데요. 칡은 아닙니다. 잎이 칡은 아니고요. 꽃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약간 희한하게 조금 고부러지면서 이렇게 지금 구부러져 있어요. 예, 이렇게 지금 꽃이 약간 구부러져 있는 형태로 이 꽃을 피운 것 같은데요. 꽃이 좀 특이합니다. 이런 식으로 피어 있고요. 이게 줄기가 이렇게 아래서부터 땅에서부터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땅에서 올라왔어요. 여기 지금 땅에서 칡넝굴과 같이 꼭 이런 식으로 타고 이렇게 올라갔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게 지금 무슨 넝굴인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타고 올라가 있고요. 처음 본 식물이라 제가 한번 검색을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꽃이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네, 여기는 병풍치가, 이게 좀 보기 힘든 건데요. 병풍치가 이렇게 자랍니다. 많이. 네, 이게 병풍치인데요. 병풍치가 여기에 상당히 많이 지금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다 병풍치거든요. 이거 보기 힘든 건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깊은 산에서 병풍치를 만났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한 제 손바닥만한 크기거든요. 이렇게 손바닥만한 크기로 이렇게 병풍치가 자라고 있습니다. 취 중에 가장 큰 취라고 보시면 되죠. 크기가. 맛도 괜찮고요. 좀 귀한 나물입니다. 병풍치는.
네, 여기에 있는 지금 이렇게 잎에 줄이가 있는 잎맥이 뚜렷한 이 식물은 단풍마입니다. 예, 이 단풍마는 뿌리가 캐보면은 굉장히 단단하고 아주 질깁니다. 뿌리가 상당히 크고요. 이 뿌리를 가지고 자양강장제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단풍마의 성질은 차요. 그리고 맛이 쓰고, 이 단풍마는 감각이 마비되거나 관절염, 타박상으로 인한 피멍, 또 기침과 가래, 폐열로 인한 천식, 고혈압, 동맥경화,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며 동물 실험에서도 진해와 거담, 풍습을 없애주고 피를 잘 돌게 하며 담을 삭여주고 기침을 멈추게 하고 마비 증상과 뼈마디 운동장애, 통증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 마 종류에서 요 단풍마는 잎 모양을 잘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잎 가장자리가 약간 곡선을 그리는데 마지막 그 가운데 쪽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부채마는 단풍마에 비하면은 좀 더 하트 모양에 가깝습니다. 잎 가장자리가. 그리고 이제 국화마라는 것이 있는데, 국화마는 이 단풍마보다 이 잎 가장자리의 결이 좀 더 깊이 파여 있습니다. 얘는 지금 단풍마는 잎 가장자리에 톱니 모양이 이렇게 심하지 않은 반면에 비해서 국화마는 더 손가락 모양으로 깊이 파여 있습니다. 네, 이 식물은 지금 보시면은 줄기에서 잎이 두 장씩 마주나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두 장씩 이렇게 마주나서 올라가는데요. 요 두 장씩 마주난 잎이 그 나비의 날개와 비슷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 나비나물입니다. 이 나비나물은 나물로 드실 수가 있고요. 또 여기 이제 이르면 6월에서 7월 사이에 여기서 이제 자주색 보랏빛의 꽃이 피는데요. 그 꽃이 꼭 그 갈퀴나물의 꽃과 비슷합니다. 싸리나무 꽃 같기도 하고요. 그런 꽃이 피는데요. 그 꽃도 엄청 달아요. 그래서 그 벌들이 좋아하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벌들이 거기서 이제 화분을 채취해 갑니다. 어릴 때는 요 순을 갖다 꺾어서 나물로 드시고요. 또 꽃이 필 때는 꽃을 갖다가 따서 꽃을 드실 수가 있어요. 뭐 샐러드로 드셔도 되고요. 또 뭐 그걸 튀김을 해서 드셔도 되고. 그래서 요 나비나물이 성질이 아주 달고, 그래서 이 나비나물에는 또한 비타민 C가 풍부해서 이 콩과 식물이거든요, 얘가. 그래서 콩에 비해서 한 6배 정도가 비타민 C가 많이 들었답니다.
그 다음에 단백질과 지방, 무기질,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고 몸속의 산화를 막아주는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어서 몸이 허약한 사람은 기력을 회복시켜주고 고혈압, 현기증, 피로가 심할 때 또 숙취 기능도 있고요. 여러 가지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나비나물입니다. 여기는 지금 보니까 지장나물이라고 불리는 풀솜대가 이렇게 하얀색 꽃을 피웠습니다. 네, 이게 지금 풀솜대의 꽃이고요. 색깔이 이렇습니다. 꽃 모양을 잘 보시고요. 외형상으로 꽃이 피기 전에는 둥글레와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요. 몸통에 줄기 쪽에 솜털이 많이 있다 그랬었죠. 그래서 풀솜대라 했었고, 둥글레는 줄기 아래쪽으로 보통 동글동글한 꽃을 피우는 반면에 풀솜대는 이렇게 줄기 끝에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풀솜대는 기력을 보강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월경을 고르게 하고 또 편두통이나 류마티스성 관절염, 타박상에 좋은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풀솜대는 성질이 따뜻하고 맛이 달고 약간 매운 성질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장나무라고도 불리는 풀솜대입니다. 풀솜대가 이렇게 지금 여기가 반그늘입니다. 반그늘이고요. 부엽토가 많은 땅이거든요. 주변이. 이런 곳에서 지금 풀솜대가 자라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청미래덩굴이라고 합니다. 청미래덩굴이 지금 어린 순인데요. 지금 지상에서 잎만 3개 나와 있습니다. 이 잎맥을 잘 보시고요. 잎의 생김이 약간 둥그렇습니다. 요거하고 비슷한 것이 청가시덩굴이 있는데요. 청가시덩굴과 청미래덩굴을 구별할 때는 잎 모양이 청가시덩굴은 좀 더 갸름하고 청미래덩굴은 이런 식으로 좀 더 넓습니다. 청미래덩굴은 보통 망개나무라고도 하는데요. 뿌리가 딱딱하고 줄기가 구불구불 옆으로 길게 뻗어나갑니다. 네, 지금 보니까 청미래덩굴의 바로 옆에 이렇게 지금 보니까 청가시덩굴이 자라고 있습니다. 요게 청가시덩굴이에요. 잎 모양이 얼핏 보면 비슷하지만 자세히 보면은 요거는 청가시덩굴이고 요거는 청미래덩굴. 청미래덩굴의 잎이 좀 더 둥그스름하면서 완만하고 청가시덩굴은 조금 갸름하면서 잎이 좀 끝이 약간 구불구불합니다. 반듯하지 않고. 요것이 청가시덩굴입니다. 청가시덩굴은 그리고 이제 줄기에 가시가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청미래덩굴보다 잎이 좀 더 연약하고 부들부들해 보입니다. 어린 수는 나물로 먹지만 청미래덩굴에 비해서 청가시덩굴은 쓰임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꼭두서니인데요. 꼭두서니를 전에도 제가 촬영했었지만은 이 꼭두서니 모양이 지금 변했어요. 전에는 보시면은 이 꼭두서니의 줄기에서 이렇게 잎이 4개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지금 잎이 6개나 있어요. 잎자루도 좀 긴 편이고요. 이렇게 지금 잎이 6개씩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6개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새로 나오는 잎도 6개 있습니다. 예, 처음에 그 이른 봄에 봤을 때는 분명히 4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잎이 더 늘어났습니다. 6개씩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나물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줄기가 굉장히 가시가 강하고요. 만지면은 굉장히 딱딱합니다. 여기에 긁히면은 피부에 상처가 날 수 있습니다. 이제 점점 더 날씨가 더워지면 이 줄기가 억세져서요. 여기에 지나가다가 피부를 긁히면 피부에 피가 날 정도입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꼭두선입니다. 네, 이거는 하얗게 꽃을 피운 것은 고추나무의 꽃입니다. 고추나무 꽃이 이제 나물로 해 드시기는 조금 지났습니다. 꽃을 이렇게 피웠고요. 아직 활짝 핀 것 같진 않아요. 이제 비가 와서 빗물에 젖어서 그런지 꽃이 이렇게 아직 몽울이 진 것도 있고, 조금 피어난 것도 있고 하네요. 이것이 이 주위에는 지금 고추나무 꽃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고추나무가 요 산지에 엄청 많이 자라고 있고요. 꽃이 이렇게 하얀색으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네, 여긴 지금 계곡인데요. 계곡의 위쪽에 지금 이렇게 광대싸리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광대싸리의 이제 새로운 어린 순인데요. 이 광대싸리는 이제 어린 순을 나물로 드실 수 있습니다만, 예전에는 이걸 가지고 화살이 부족할 때는 이 광대싸리를 대신 화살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광대싸리의 추출물로 최근에는 그 피부주름 개선용 화장품의 원료로 이것이 이제 특허가 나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뽕나무 열매인 오디도 살짝 달렸네요. 아주 작게 달리고 있고요. 요거는 뽕나무 중에서 이제 둥근잎 뽕나무입니다. 잎 모양이 둥그스름한 타원형이죠. 그래서 둥근잎 뽕나무고요. 여기 이제 오디들이 이렇게 알알이 지금 작게 맺혀지고 있고요. 그리고 요 뽕나무 옆에 보면 또 요거 요 한국 토종 바나나라고 불리는 으름이죠. 으름덩굴이 이렇게 있고요. 요 아래쪽에 보시면 으름덩굴의 꽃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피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절벽이라 지금 계곡에 깎아지른 절벽이거든요. 밑에 아래쪽이. 그래서 제가 더 가까이 접근을 하지 못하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지금 보면은 아래쪽에는 그 뽕나무 위에 지금 으름덩굴이 이렇게 걸쳐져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렇게 으름의 꽃이 보라색으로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으름덩굴 꽃입니다. 여기 상당히 예쁘죠, 색상이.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을 즐겁게 시청하셨습니까? 네, 나름대로 자연과 함께 교감하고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